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길입니다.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믿음의 길, 믿음의 길. 2005년 4월 덴마크의 한 항공사가 미스터리 항공권 판매를 시작한 적이 있습니다. 이 미스터리 항공권이라고 하는 것은 목적지를 알 수가 없어요. 여행하는 사람이 목적지를 알지 못하는 항공권, 여행권을 판매를 했는데 놀랍게도 목적지가 어딘지 알지 못하는 이 미스터리 항공권이 판매 4분 만에 매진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김포공항에 탑승을 했는데 어느 지역으로 가는지 알 수 없는 항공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승객들은요, 비행기를 탔는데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요. 여행하는 것은 맞아요. 심지어 항공사 임직원도 목적지를 몰라요. 목적지를 유일하게 아는 사람은 그 항공기를 조종하는 기장과 부기장 두 사람밖에 없고, 탑승할 때는 목적지를 몰랐으나 탑승한 이후 2시간이 지난 다음에는 목적지를 알려주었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길을 간다고 하는 것은 출발지와 목적지가 분명하기 때문에 길을 떠나는 것입니다. 출발지와 목적지가 정확하지 않으면 사실 그 길 자체를 헤매게 될 것입니다. 목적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인생은 힘들고 어렵지요. 그러나 우리의 가는 길, 인생길, 그리고 믿음의 길은 목적지가 분명한 것을 잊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는 그 믿음의 길은 어떤 길일까요? 예수님이 가셨던 길은 또한 우리가 가는 믿음의 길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예수님이 가셨던 길, 그리고 우리가 가고 있는 이 믿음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온전한 회복의 길이 됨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함께 따라하시겠습니다. 믿음의 길은 회복의 길입니다.
예수님의 가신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그 십자가의 길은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은 우리에게는 회복의 길이었습니다. 우리를 회복시키는 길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가신 길을 통하여서 우리는 죄에서 구원을 받았고 우리의 죄와 가난과 저주와 질병에서 해방이 되고 노연함을 받고 모든 것이 회복되는 삶을 우리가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계가 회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경제 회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회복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미국에서 미국의 경제 회복을 위하여 내세운 관세 정책으로 세계 경제가 심하게 up and down을 겪고 있습니다. 경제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세계 경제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특정 국가 한 나라만 회복이 되어야 회복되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 모든 경제가, 각 나라의 경제가 회복되어야 다른 주변 국가 전 세계 경제가 회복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세계 경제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특정한 나라의 회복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려고 오셨는데 특정 집단, 특정 세력들만을 위한 십자가의 길을 가시고 구원의 길을 가시고 회복의 길을 가셨다고 하면 거기에 동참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참으로 어렵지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 구원의 길은 온 인류를 회복하는 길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지요. 사도행전 10장 38절 말씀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지금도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는 예수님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픈 사람은 회복되어야 합니다. 병든 사람은 회복되어야 합니다. 병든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이 회복되어야 됨을 잊지 마시고 예수님이 가졌던 그 회복의 길에서 우리 모든 것이 회복되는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양심의 화인 맞은 믿음으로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피로회복을 위해서는 드링크제도 찾고 운동도 하고 여행도 가고 병원도 갑니다. 믿음 회복을 위해서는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믿음 회복의 가장 빠른 길임을 잊지 말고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회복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함께한다고 하는 것, 우리 주님과 함께한다고 하는 것, 그것이 곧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성도 여러분, 제가 이 스페인 이 전통 복장을 해서 좀 낯설기도 하시겠지만 사실 여기다 투 모자까지 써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지금 스페인 전통 복장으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스페인 역사 중에 가장 중요한 역사가 있습니다. 이거를 레콩키스타라고 얘기를 합니다. 8세기 초 스페인 이베리아 반도 대부분을 무어인들, 이슬람 교도들이 점령합니다. 그 오랜 시간 점령된 상태로 보내게 되지요. 근데 스페인은 카톨릭 국가였어요. 그런데 무어인들, 이슬람 교도들이 그 땅을 점령하고 있을 때 스페인 사람들은 그저 널브러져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영토 회복을 위하여서, 영토를 되찾기 위하여서 중세 스페인과 포르투갈 기독교 국가들이 국토 회복 운동을 펼칩니다. 역사에서는 이거를 레콩키스타를 국토 회복 운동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믿음 회복 운동이었던 것입니다. 이슬람으로부터 스페인 국토를 회복하지 못했다면 지금 스페인 땅은 이슬람 국가가 되었을 것이고, 그 이후에 유럽도 이슬람 영향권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국토 회복, 믿음 회복의 역사가 얼마나 되느냐? 짧은 기간이 아닙니다. 놀랍게도 700년 가까운 기간 동안에 레콩키스타 역사가 있었고, 국토 회복 역사가 있었고, 믿음 회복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오랜 기간 동안 믿음 회복 운동을 통하여서 결국은 무어인들, 이슬람 사람들이 스페인 이베리아 반도에서 다 떠나게 되었고, 지금 스페인은 중세시대를 거쳐가면서 가톨릭 국가로, 기독교 국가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구원자 되신 우리 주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고 시키셨듯이 우리의 모든 믿음의 회복이 일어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마태복음 12장 13절 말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하여 성케 하신 것처럼 상한 우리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교회 주차장도 상해 있었잖아요. 지금 어떻게 됐죠? 성했지요. 그와 같이 우리의 믿음도 모든 것이 회복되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믿음의 길은 어떤 길일까요? 그 믿음의 길은 은혜의 길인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의 길은 은혜의 길입니다. 바울이 걸었던 두 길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만나기 이전에는 율법의 길을 걸었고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믿음의 은혜의 길을 걸었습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율법의 길을 갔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고 잡아다 옥에 가두고 핍박하고 환난을 끼쳤던 율법의 길을 가던 사람이었지만, 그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완전히 돌이켜 회복되어 믿음의 길, 은혜의 길을 갔던 것입니다. 율법은 모든 것을 정죄하는 길이었지만 은혜의 길은 사랑과 용서의 길이었습니다. 복음을 위한 헌신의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는 길은 결국 은혜의 길이 되어야 됨을 우리가 잊지 말고 날마다 은혜의 길을 가는 하나님의 자녀, 믿음의 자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율법의 길을 가면 모든 것이 원망과 시비로 점철되지요. 바울은 그래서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고 빌립보서 2장 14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빌립보서 2장 14절 말씀 함께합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율법을 다투는 자는 언제나 옳고 그름을 따지지만 은혜는 옳고 그름을 따지기 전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죄 없다 말씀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지금 은혜의 길을 가고 계십니까? 받은 은혜를 헛되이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은 고린도후서 6장 1절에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 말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5장 38절로 39절 말씀 함께 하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이 말씀은요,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원수 갚지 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원수를 갚지 않고 살 수 있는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길이 믿음의 길이고 은혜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원수 갚지 않는 길이 무엇이냐? 그것이 곧 은혜의 길을 가는 것이죠. 내 믿음의 은혜가 없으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분노하지만 내 안에 주님 주신 은혜와 믿음으로 충만하면 다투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믿음으로 나가는 귀한 삶을 살아감을 잊지 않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 유명한 도시지요. 그 교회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지금도 건축 중에 있는 아직 완공되지 않는 사그라다 파밀리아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1882년에 착공했습니다. 착공한 지 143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 완공되지 않았지요. 2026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내년 2026년이 되어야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2026년을 완공의 해로 삼은 이유는 그 사그라다 파밀리아 교회를 건축하고 그 교회 건축을 위해서 평생을 몸바쳤던 안토니오 가우디라고 하는 건축가의 서거 100주년이 2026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르셀로나 사그라다 파밀리아 교회를 가우디의 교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늘날 아직도 완공되지 않은 그 교회가 전 세계 관광객을 불러 모으고 있고, 그 교회 건축은 시에서, 국가에서 건축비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관광객들의 그 관람료로 교회를 짓고 있습니다. 가우디는 믿음의 길을 가고 은혜의 길을 가면서 남은 인생 전체를 교회 건축에 못 바쳤습니다. 그의 말년에는 아예 숙식도 교회에서 하면서 교회 건축에 열과성을 다하였지요. 가우디가 사망했던 이야기가 지금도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교회 건축을 위해서 공사는 그 복장 그대로 일을 마치고 그날 저녁 외출했다가 다가오던 전차에 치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고 현장을 목격했던 사람들이 워낙 복장이 남루하기 때문에 그 유명한 가우디라고 하는 사실을 모르고 행려자가 사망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 제대로 연락도 취하지 않고 그리고 치료도 제때 적절하게 받지 못해서 결국 3일 만에 그는 행려자와 같이 사망하게 됩니다. 나중에 그의 신분이 밝혀지고 서둘러 어떻게 해보려고 했지만 이미 사망한 후였습니다. 가우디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마치 바르셀로나 시 전체가 나라가 국장을 치르는 것 같이 시민들이 나와서 그의 마지막 가는 길을 애도한 바 있습니다. 가우디는 자신이 건축하던 교회를 육신의 마지막 안식처로 삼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평생 믿음의 길, 은혜의 길, 헌신의 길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가능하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갑니다. 오직 주님 주신 은혜의 길을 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가는 믿음의 길은 복음 전파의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함께 따라하시겠습니다. 믿음의 길은 복음 전파의 길입니다. 바울이 마지막까지 갔던 길이 무엇이죠? 복음 전파의 길이었습니다. 바울은 언제나 어디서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자기가 복음을 전하는 그 복음 전파의 걸음이 헛되지 않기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않기 위하여서 바울은 늘 복음 전파의 길을 갔습니다. 다메섹에서, 소아시아 지역에서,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로마를 거쳐 바울이 마지막 복음을 전하려고 했던 나라는 성경에 서바나라고 기록되어 있는 오늘날 스페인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서신을 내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로마서 15장 27절 말씀 함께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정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서바나, 오늘날 스페인 땅입니다. 믿음의 길은 복음 전파의 길입니다. 복음은 언제나 땅끝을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길을 간다고 하는 것은 곧 복음 전파의 길을 간다는 것과 같은 말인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서유럽의 땅끝은 스페인 옆 나라인 포르투갈에 있는 카보다 로카입니다. 끝이에요. 더 이상 갈 수 없어요. 그곳에 가면 유럽의 땅끝 마을이라고 하지요. 그곳에 십자가가 세워져 있습니다. 거기에서 바다가 앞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복음의 길이 멈춰졌을까요? 아닙니다. 콜럼버스는 스페인에서 배를 타고 신대륙을 발견하였고 새로운 대륙에서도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고 또 전했습니다. 오늘날 땅끝이 어디일까요? 복음이 전파되지 않는 곳이 땅끝입니다. 선교학자들은 지역적으로 지명을 쫓아 동남아시아 또 중동 지역을 땅끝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성경의 학자들은 이스라엘을 땅끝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복음 전파의 열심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은 북한이 땅끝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복음화율이 1%에도 미치지 못하는 일본을 땅끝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땅끝은, 복음이 전파되어져야 되는 땅끝은 대한민국에도 많습니다. 불신가정, 불신직장, 불신기업은 모두 우리가 복음을 전파해야 할 땅끝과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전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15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함께합니다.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스페인에도 순복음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 바야돌리드 순복음 교회에서 사역하시는 김영애 선교사님은 1988년 파송받으셔서 지금까지 변함없이 선교를 하고 15개국에 이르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시고, 처음에는 2명으로 시작했던 교회가 현재는 500명이 넘는 교회 성도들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순복음의 선교의 발걸음은 지금도 이어져 가고 있듯이 우리가 가야 되는 그 믿음의 길이 결국은 복음 전파의 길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 믿음의 길을 쉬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2025년 4월 5, 6도 투나잇이라고 하는 걷기 대회가 열린 적이 있습니다. 5, 6도 투나잇이 뭐냐? 무박으로 이틀 동안 걷는 대회입니다. 이번 대회는 부산 다대포 해수욕장을 지나 해운대 해수욕장까지 56km를 무박으로 이틀 동안 걸었다고 합니다. 해질녘에 전국에서 모인 1,300명의 참가자들이 다대포 해수욕장을 출발해서 목적지인 해운대 해수욕장까지 걷고 걸었는데, 시작은 1,300명이 했지만 완보하신 분은 247명이었다고 합니다. 시작은 1,300명이었지만 247명이 완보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길은 결코 멈추지 말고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그 믿음의 길을 걷고 걷고 또 걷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이 회복되고 은혜로 헌신으로 복음 전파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할까요? 믿음의 길을 갑시다. 오직 믿음의 길을 갑시다. 그 믿음의 길을 멈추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자녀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